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늘은요, 여기 강화에 있는 큰 다육에 와서 또 요렇게 힐링을 합니다. 여기 보세요. 방울복랑 금인데요. 어쩜 이렇게 이뻐요? 어머, 오색이 나는 것 같아. 어우, 너무 예쁩니다. 여기 할로윈 철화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주 멋있습니다. 부채처럼 아주. 이러면서 쌩얼 있어가지고. 요렇게 또 오늘은 큰 다육에 와서 힐링을 하고 영상을 올려볼게요. 카시아 적금이에요. 여기 물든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어우, 예뻐. 어쩌면 이렇게 여기 여기 저 큰 다육이 오면은 이렇게 물든 아이 이렇게 만날 수 있습니다. 육천 원이에요. 얘 좀 보세요. 얘가 카시오 적금이에요. 근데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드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들었죠. 어머, 얘 뭐야. 여기 아가가 또 있어가지고 삼두네. 이렇게. 그죠? 아우, 이렇게 이쁘게 물드네요. 예, 이두 이 구세. 요, 얘, 얘까지 자라면 삼두가 되겠네. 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카시오 적금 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요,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이 드네요. 카시오 적금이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또 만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아까 카시오 적금 소개해드렸죠? 이렇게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만 오천 원이에요. 얘는 분포하면서 반대리의 티에도 이렇게 소개할게요. 얘도 오셔서 데려가셔야 돼요. 얘는 십팔만 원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들 여기 큰 다육에는 요렇게 이렇게 예, 조, 조그마한 분에다가도 이렇게 이쁘게 심어 놓으셨어요. 음, 아주 예쁘고 멋집니다. 아미스타예요. 요런 수제분에 심어져 있네요. 아미스타 이렇게 있는 아이 오두 군생이네요. 얘는 분포하면서 사만 오천 원이에요. 하일리래요. 하일리. 근데 너무 이쁘죠? 요렇게요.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아주 꽃같이 요렇게 이뻐요. 하일리 요렇게 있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원종 마리아예요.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예요. 이렇게 보세요. 아유, 얘는 잎장만 봐도 꽃이야. 목대리 튼실하죠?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바위솔 종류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네.
여기 보세요. 로슈라리아. 근데 자구가 이렇게 많죠. 어머나, 두수가 엄청 큽니다. 얘 갖다 큰 분에다 심으면, 동그란 분에다 심으면 쫙 퍼져가지고 그렇게 이쁘게 자라요. 얘 월동도 합니다. 로슈라리아 이렇게 나오고, 어머, 사천 원이래요. 사천 원이고요. 여기 얘요, 잉글랜드요. 얘도 이렇게 있어요. 얘가 꽃대가 아니고 다 자구입니다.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있는 거예요. 잉글랜드 얘도 사천 원이에요. 여무신이래요. 여무신. 얘도 이렇게 이쁘죠. 바이솔 심어서 길러보니까요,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아주 싱그럽고 어떤 아이는 아주 멋지게 나오고 그래요. 얘도 사천 원이에요. 얘는 부엉이에요. 부엉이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다글다글 달았죠? 부엉이 얘도 사천 원입니다. 에키베리아요. 이렇게 이쁘죠? 얘도 사천 원이에요. 아, 그거예요. 그죠? 그자 같으죠? 두수가 이렇게 크고 좋아요. 네, 저, 저기 뭐야, 붉은 저 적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어요. 사천 원입니다. 어우, 이쪽 코너에는요, 바이솔을 이렇게 쭉 심어 놓으셨네요. 어머나, 얘 좀 봐. 아주 그냥 까망이 바이솔 너무 이쁩니다. 얘는 삼색이래요. 어우, 바이솔만 이렇게 쭉 지금 심어 놓으셨는데요. 너무 예쁘네. 얘 좀 봐. 적바이솔이래요. 아주 멋지죠? 홍포도예요. 홍포도 이렇게 있죠? 어머, 얘 두수가 엄청 커요. 입장 좀 보세요. 입장이 이렇게 도톰하면서 이렇게 커요. 얘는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노블이라는데 요렇게 물이 드네요. 요렇게. 어머나 세상에 이쁘네요. 노블. 이런 분포에서 이만 원입니다. 백봉 물든 아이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어쩜 요렇게 물이 들었어. 요거 보세요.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아니 어쩜 요렇게 물이 들죠? 백봉이 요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요런 수제분에 심어져 있는데 분포하면서 사만 원이래요. 근데 분을 못 보내드린대요. 아가만 뽑아달라면 뽑아드려요. 얘 좀 보세요. 물이 요렇게, 어머, 피멍들지. 아주 독특하게 물이 들었어요. 라즈베리 아이스예요. 우리 많이 보잖아요. 근데 물이 드니까 요렇게 생기네요. 아유, 얘는 요런 수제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분포하면서 얘 팔만 원이라는데 분에 심어진 아이들은 택배를 못 하세요. 요 아가만 뽑아달라면 아마 뽑아드릴 거예요. 문의 한번 해보세요. 얘 좀 보세요. 메밀꽃같이 이렇게 피네. 라디간스. 요렇게 이쁘죠? 근데 라디간스는 잎장이 물이 들어도 이뻐요. 꽃이 없어도 물 들면 아주 빨개가지고 이쁘더라고요. 요런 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분포하면서 오만 오천 원이래요. 오셔서 데려가세요. 레드벨인데요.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있는데요. 얘는 아직 요렇게 색감이 안 빠지고 지금 요러고 있습니다. 여기 초록이 이렇게 올라오죠? 초록이가 올라오면서 또 빨개지면서 요렇게 빨간 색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레드베리 이렇게 소개합니다. 독일 샴페인이에요. 이렇게 있는 독일 샴페인 이제 빨갛게 저 잎장 끝에서 속에서 올라오죠? 독일 샴페인 이렇게 있는 아이 육천 원이에요. 얘는요 에메랄드 에셀이에요. 에메랄드 에셀. 근데 자구 좀 보세요. 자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다글다글. 어머 세상에, 여기 좀 봐. 이렇게 다글다글. 에메랄드 에셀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몽블랑이에요. 잎장 가장자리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삼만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루페스트리 금도 소개할게요. 얘도 군생으로 기르니까 아주 멋지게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루페스트리. 근데 여기 끝에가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 얘는 또 아유, 다육이 다 이뻐요. 안 예쁜 애가 없어요. 여기는요 집시금입니다. 금이라 색감이 좀 독특하죠? 집시금 얼만가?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는 라자가 금이에요. 라자가 금도 여기 잎장이 이제 핑크빛으로 물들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이너미스예요. 얘도 아주 멋있죠. 이너미스. 얘도 꽃이 여기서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꽃이 올라와요. 여기 분에 심어져 있거든요. 삼십만 원이에요. 분 포함해서 삼십만 원인데 요 아가만 뽑아달라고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할로윈요. 이렇게 할로윈 철화. 얘는 가격이 없네. 근데 이렇게 이뻐. 어머 이 세상에. 철화가 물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뻐요. 얘는 또 저기 뭐야, 오셔서 데려가셔야 돼요. 청법사예요. 여기 철화가 이렇게 다 이렇게 엮어져 있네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 이렇게. 얘도 얘도 철화로 가네. 이렇게 있는 아이. 근데요, 이렇게 농분에다 심으면 아주 멋질 것 같으죠? 어머, 여긴 다글다글이야. 네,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이렇게 두 점 있네요. 이만 오천 원에. 이런 건 하엽입니다. 이렇게 띄시면 이렇게 이쁘게, 철화인 아이들은 이렇게 띄면 이쁘게 나오죠? 네, 이렇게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개마옥이에요. 네, 수영 이렇게 멋진 아이. 개마옥. 얘도 농분에다 심으니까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담시라는 아이예요. 근데 꽃이 꽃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있죠? 담시 이렇게 있는 아이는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웨스트 레인보우요. 얘 아주 예쁘죠? 이렇게 웨스트 레인보우는 육천 원이에요. 여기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요. 얘는 분포하면서 있는 애라 오만 원인데요. 얘는 오셔서 데려가셔야 돼요.
아, 환, 코예요. 이렇게 하워시아 소가이죠? 요렇게 색상이 이렇게 독특하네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요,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거든요. 얘는요, 아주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그 젤리처럼 그런 느낌의 그런 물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예쁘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금. 요렇게 있는 아이 이두로 이렇게 있네요. 이두 군생이라네. 어우, 목대가 아주 좋아요. 요런 아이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 라이프 티그라요. 이렇게 있는 아이 자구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있네. 여기 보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자구가 있죠? 만 오천 원이에요. 라울 금이에요. 라울은 요렇게 입장을 요렇게 자구를 치죠. 그 목대, 저 뿌리 있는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 치더라고요. 얘는 습성이 그렇더라고요. 라울금 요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자구가 다글다글 올라오네요. 여기 이렇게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 수영 같은 애 요런 아이들 십오만 원이네요. 화분 분채 분포하면서 요런 아이. 얘는 아이스 핑크인데요. 분포하면서 이십만 원. 여기 화분 이렇게 보여드리는 아이들은요, 다 오셔서 데려가셔야 돼요. 여기는요, 저기 강화에 있는 동막해수욕장 거기 가는 길목에 있어요. 동막해수욕장 가시다가 네, 또 이렇게 들리셔서 다육이도 힐링하시고요. 네, 예쁜 아이들 데려가세요. 어머, 얘, 얘 아메치스 너무 이쁘죠? 이렇게 분을 입어가지고 핑크빛으로 얘는 물이 들었네. 이거 분포하면서 사만 이천 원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옥연도 보세요. 요런 분에다 심어놨어. 이런 사만 원입니다. 여기 보여드린 아이들은 오셔서 데려가셔야 돼요. 엘레강스인데요. 요렇게 자구를 요렇게 친 거 봐. 어머, 이제 얼마야? 이만 원이래요. 엘레강스. 어머, 얘도 물도 이쁘게 들던데. 다육이는 달궈지면은 다 이쁘답니다. 화, 화재 보세요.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얘도 삼천 원입니다. 보랏빛으로 물드는 애요. 서프라이즈예요. 얘도 삼천 원이에요. 백봉이에요. 네, 아주 착한 아이 백봉. 얘도 삼천 원에 소개합니다. 올리브 보세요. 빨갛게 물드는 애. 얘는 잎장 뒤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올리브 얘도 삼천 원입니다. 레온나이트예요. 얘가 요 안에 잎장은 분을 살짝 입으면서 연두색의 분을 입고 가장자리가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서 얘가 고매력이에요. 엄청 이뻐요. 두수가 꽤 크죠? 이렇게 크네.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홍매화예요. 얘 물든 거 보세요. 이렇게 엄청 이쁘죠?
홍매화 이렇게 있는 아이 수형도 이렇게 있고, 얘는 긴 농분에다 심어가지고 화산돌 한 장 얹으면 너무 분위기가 매치가 잘 되고 있어. 엄청 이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요 라탐 철화예요. 라탐 철화인데 이렇게 잘 엮어져 있죠. 이렇게. 어머, 얘 잘하면 아주 멋있게 저 목도리를 두를 것 같아요. 라탐 철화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입니다. 택배가 되니까 문자로 주문하셔도 돼요. 스파이시예요. 이렇게 이쁜 아이 손톱끝도 보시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스파이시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손톱끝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봉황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 얘가 블루 드래곤이죠. 블루 드래곤 두수가 꽤 괜찮네요. 이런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엘샤예요. 이 엘샤도요. 이게 무, 묵은둥이 되죠. 세월을 지나면은요 아주 그냥 새빨개가지고 그렇게 이뻐지더라고요. 엘샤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원입니다. 근데 자구가 숑숑숑 올라오네요. 아메스트로요. 얘가요 달궈지면 아주 전체적으로 빨개져요. 제가 품은 아이 그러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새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물도 잘 안 빠져요. 여기 아메스트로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오천 원에 소개해요. 원종 마리아인데요. 얘 물든 거 보세요. 얘는 레몬빛이 나면서 이렇게 붉게 물들었네요. 원종 마리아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요 맵이나 금이죠. 맵이나 금도 이렇게 이쁜 거 보세요. 얘는 요런 아이가 육천 원이래요. 맵이나 금도 많이 착해졌습니다. 작을 이렇게 달고 있죠. 육천 원이에요. 조이스 틀로크 금인데요. 색감이 이렇게 이쁘죠. 어머 세상에. 얘요 오천 원입니다. 조이스 틀로크 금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오늘은요 이렇게 큰 다육에 와서 이렇게 또 힐링을 하고 또 예쁜 아이들 소개해 봅니다. 여기 큰 다육에는요 강화에 있는 동막해수욕장 가는 길목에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이쪽에 오시게 되면은 한번 들어오셔서 또 힐링도 해보세요. 아주 그냥 분위기를 카페같이 그렇게 이쁘게 해놓으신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